틱톡 강제 매각, 오라클이 다 가져간다. 여러분, 드디어 터졌습니다. 미국 정부가 줄곧 압박해온 틱톡 매각, 이제 거의 기정사실이 됐습니다. 오라클을 비롯한 미국 컨소시엄이 무려 팔십 퍼센트의 지분을 가져가고요. 중국은 알고리즘만 움켜쥔 채 한 발 물러났습니다. 오늘은 이 뉴스가 단순한 앱 이야기를 넘어 글로벌 패권과 투자 시장에 어떤 파장을 주는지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리부터 할게요. 틱톡 미국 사업부 지분 팔십 퍼센트는 오라클과 미국 컨소시엄 손에 들어갑니다. 데이터는 오라클이 텍사스 서버에서 직접 관리를 해요. 대신 중국은 알고리즘 라이선스를 유지하면서 기술 이전은 막았습니다. 데이터는 미국, 기술은 중국, 절충안이 나온 겁니다. 왜 이게 큰 뉴스인가는 단순히 틱톡이라는 앱 이야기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건 포스트 유튜브, 포스트 인스타 전쟁입니다. 틱톡이 미국 시장에서 사라지느냐, 살아남느냐에 따라 크리에이터 경제, 광고시장, 나아가 글로벌 SNS 판도가 바뀝니다. 그리고 미중 정상회담을 앞둔 시점에서 중국이 전략적으로 양보했다는 점, 여기서도 의미가 큽니다. 그렇다면 투자자 입장에서는 뭐가 중요할까요? 첫째, 오라클, 데이터 통제권을 확보했기 때문에 클라우드 사업 모멘텀을 크게 받을 수 있습니다. 둘째, 메타와 구글, 경쟁자인 틱톡의 불확실성이 줄면서 오히려 광고시장 경쟁이 더 치열해질 수 있어요. 셋째, 국내 관련주, 카카오, 네이버 같은 플랫폼주, 그리고 엔터주도 글로벌 숏폼 유통 채널 확장 수혜가 예상이 됩니다. 그렇다면 앞으로는 세 가지를 꼭 보셔야 합니다. 첫 번째, 딜이 삼십 일에서 사십오 일 안에 실제로 클로징 되는지. 두 번째, 미국판 틱톡 앱 분리 과정에서 사용자 이탈이 발생할지. 세 번째, 중국이 정말 알고리즘을 내주지 않고 라이센스 모델로 버틸 수 있을지. 한 줄로 정리를 해보자면 틱톡 매각은 단순한 기업 거래가 아닙니다. 미중 패권 다툼의 상징이자 글로벌 플랫폼 질서 재편의 출발점입니다. 자, 오늘은 틱톡 강제 매각 뉴스의 핵심만 정리해봤습니다. 앞으로 이 딜이 마무리가 되면 광고시장, 크리에이터 수익 구조, 글로벌 플랫폼 경쟁 구도까지 확 달라질 겁니다. 여러분은 이 흐름에서 어떤 종목, 어떤 산업을 주목하실 건가요? 같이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른 영상으로 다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